항저우 아시안게임 슈퍼라운드 이 차전 중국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있었던 한국 야구 대표팀과 중국과의 경기에서 한국이 팔 대 일 대승을 챙겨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전 영상에서 말했던 타선이 오늘은 폭발을 하며 결승행을 확정 지을 수 있지 않았나 봅니다. 경기의 주요 포인트를 집어보겠습니다. 선발 투수로 등판했던 원태인 선수는 육 이닝 삼 피안타 육 케이 무실점을 기록하며 무리하지 않고 오늘 등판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이어 등판한 정우영 선수도 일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하며 깔끔하게 무실점으로 이어갔으나 장현석 선수가 일 실점을 헌납하며 퍼펙트 기록은 무산되었습니다. 마지막 수호신 고우석 선수는 앞선 예선에서의 대만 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았습니다. 타선에서는 오늘 최지훈 선수가 오 타수 삼 안타 이 득점 일 타점을 기록하며 찬스 때마다 찬스를 이어주었고, 노시환 선수도 삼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하며 사 번에서 찬스를 해결해 주었습니다. 이외에 김성윤 선수도 그간의 부진을 씻으며 사 타수 이 안타 일 득점 하였습니다. 강백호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사 타수 삼 안타 이 득점 일 타점을 기록했고 드디어 홈런포까지 신고하며 대만 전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게 했습니다. 그리고 김주원 선수도 태국전 홈런과 이번 중국전 경기에서도 중요한 순간 홈런을 기록하며 시원한 타격을 보여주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타선들이 다시 힘을 되찾은 것 같아 내일 있을 대만 전에서도 이 감각 그대로 금빛 물결을 향해 전진했으면 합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전 결승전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